이 사주를 해설합니다. 이 사주는 기사년에 병인월에 임자일 시가 불명입니다. 여섯자 3주만 가지고 해봅니다. 목이 하나, 화가 두 개, 토가 하나, 금이 없고 수가 두 개, 그 여섯 자로 이루어졌습니다. 임수가 인월에 자일에 태어났습니다. 금년에 이 사람이 31살, 지금 살아가는 운이 계해대운의 기해년입니다. 올해가. 이 사람이 누구냐면은 그 정준영이라고 지금 1박 2일에 매주 한 번씩 나오죠. 1박 2일 얼굴도 곱상하게 생겼고, 이 사람이 뭐 가수인가 기라는데 저는 뭐 노래한 건 잘 모르는데 요즘에 인터넷에 뉴스에 자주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. 강남 클럽 사건으로 인해서 그 승리 그 멤버인데, 근데 거기서 뭐 성관계되어 있는 뭐 그 사진을 유포한 혐의자로 지금 쫓기고 있다는데, 몰리고 있다는데, 그래서 이제 검찰 출두로 좀 앞섰는가 본데요. 그래서 운세가 어떤가 한번 봤더니, 즉 금년에 기해년, 이 사람이 이제 뱀띠입니다. 뱀띠니까 이제 사이에 충이 돼서 손재수가 있다. 이제 건강이 안 좋을 수가 있다. 이제 이렇게 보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이 물로 태어나서 추울 때 태어나니까 이제 따뜻하게 해야 되는데, 그래서 금년운이 충이 돼서 문제가 된다. 이제 이렇게 봐져요. 그리고 이제 도화살이 있어서 연예인 된 것 같고, 또 이제 이 사람이 이제 편재격이라고 이제 돈을 잘 번다 이렇게 할 수 있네요. 그래서 근데 그동안의 운은 이제 그렇게 썩 좋았지를 않았습니다. 운은 이렇게 지금 인터넷에서 나오는 그 생년월일을 본다면은 그렇게 운이 썩 좋은 것 같지는 않는데, 요 몇 년, 14년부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한 5년이 아주 운이 좋게 흘러왔습니다. 14년부터 한 5년 동안에 상당히 좋게 운이 흘러와서 1박 2일이라는 그 인기 있는 프로도 거기 출연자로 돼 있는 갑인데, 금년 운은 안 좋고 이제 내년에도 안 좋습니다. 올해부터 이 몇 년이 이제 다소 불편하게 이제 흐리게 간다는 얘기예요. 그동안에 맑았고 쾌청했다면은. 그래서 누구든지 그 때가 되면 흐리고 때가 되면 맑고 그러는 건데, 다소 올해부터는 내리막이다 이렇게 봐져요. 봐졌는데 얼굴도 곱상하니 하고, 나는 이제 뭐 했던 사람인가도 몰랐는데 오늘 보니까 뭐 가수 했던 사람이라고 그럽니다. 그 요즘에 승리라는 그 가수로 인해서 상당히 뉴스가 많이 나오고, 마약 혐의, 뭐 성관계 혐의, 뭐 탈세 혐의 등등 많이 나옵니다.
그래서 그 강남 클럽이라는 것이 아주 그 뭐 복잡한 사건이 많이 나오고 마약과 성관계와 술에 뭐 복잡한 갑인데, 그래서 한번 찾아봤습니다만은 운이 불편하게 간다. 그리고 운이 몇 년은 더 안 좋다. 근데 이제 다른 걸로 한번 봤더니, 다른 학문으로 운세를 한번 살펴봤더니 이제 거기도 이제 안 좋습니다. 다른 학문으로 봤더니 지금 현재 이달이 2월 달입니다. 음력으로. 양력으로는 3월이지만 음력으로 지금 2월 달인데, 그 이 삼자라는 것이 여기 이제 형이 붙었어요. 그 형이 붙어 있으면은 상당히 안 좋은 겁니다. 이게 형사, 관재수, 송사, 뭐 이혼, 사망, 건강, 복잡한 거예요 이게. 그리고 3이라는 것이 이게 귀신기자라 해가지고 상을 당한다. 상당히 여러 가지로 운이 많이 안 좋다고 하는 것입니다. 이 삼자라는 것은. 근데 뜻하지 않는 일이 생긴다. 건강이 안 좋다. 상을 당한다. 정서가 불안하다. 심리적 갈등, 누명, 오해, 우울증, 자살, 그 여러 가지로 안 좋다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귀신기자입니다. 귀신이 잡아간다는 그런 운세예요. 그리고 3이 연속으로 3개월 연속으로 이렇게 연속으로 이어지면 더욱더 안 좋다는 거예요. 그래서 각별히 조심해야 된다. 예. 본인이 상을 당할 수도 있고 또 어른들, 집안 어른들한테 상을 당한 거예요. 그래서 뜻하지 않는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. 건강이 안 좋다. 정서가 불안하다. 심리적 갈등이 심하다. 학생 같으면 공부가 안 된다. 누명을 쓸 수 있다. 오해 소지 있다. 입조심을 해라. 우울증이 된다. 자살한다. 망한다. 아주 고약한 달에 지금 걸렸습니다. 이 정준영이가. 그래서 2월달, 음력으로 2월달 이제 초반인데 오늘이 2월 6일이네요. 그래서 연속으로 안 좋다. 이미 관재수는 생긴 거죠. 경찰 조사를 좀 앞뒀으니까. 그 미국에서 촬영 중인다는데 이제 곧 들어온다는데, 그래서 운대로 가는 것 같다. 그리고 다른 명리학으로도 봐도 그렇게 운이 썩 좋진 않다. 그렇게 지금 이해가 됩니다. 그래서 금년에가 안 좋고 양쪽이가 지금 안 좋은 거예요. 요 몇 년은 상당히 좋게 운이 흘러왔으나 올해부터 양쪽 학문이 별로 안 좋아서 이 사람이 고초를 겪는 것 같다. 이렇게 생각이 들어갑니다. 예, 여기까지 합니다. 구독 좀 눌러주세요.